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영의 사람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아유 저는 뭐 교회를 오래 다녔으니까 하나님의 자녀예요. 자꾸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말씀은 어디는 빼고 어디는 믿어서는 안 됩니다. 다 믿으셔야 돼요. 성령이 너의 연약함을 도와주신다 그랬어요. 저희가 그 성령을 통해서 연약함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가야지, 그냥 아유 연약한데 뭐, 아유 난 부족한데 뭐, 이렇게 살면 안 돼요. 요한계시록 말씀에는요, 계속 이기는 자는 이기는 자는 이기는 자는 보좌에 앉혀주게 하시고 하늘나라 영생 얻게 하시고 천국 가게 하시고 계속 이기는 자들에 대해서 나가는데, 아유 뭐 지는 게 내가 연약해서 그렇지 부족해서 그렇지. 성령을 주신 것은 우리 보고 이제는 지면서 살라고 주신 게 아니에요. 너희가 죄를 지으면 마귀에게 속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이, 부족하고 연약하니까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소금이 맛을 잃었다라는 것은 교회 안에 거룩한 성도들이 거룩함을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럼 밖에 버려져 밟힌다. 성령을 구해라. 우리의 모든 죄를 정말 주님 앞에 구하고 용서 안 받게 하는 영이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이 안에 거하시면 자꾸 마음에 체질하세요. 죄 짓고는 못 살게 만듭니다. 죄를 대적하셔야 됩니다. 마귀를 대적하셔야 돼요. 우울하잖아요. 짜증나잖아요. 열받잖아요. 힘들잖아요. 고단하잖아요. 우울하잖아요. 싸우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다. 성령을 통해 부르짖어 기도하셔야 되고 간절히 찬양하셔야 되고 예배드려서 행복과 기쁨을 쟁취하셔야지, 하나님께서 거저 앞에다 갖다 놓는데도 못 집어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계속 매 순간 매 선택하는 하루하루의 일상이, 만나는 사람이 가는 장소가, 모든 것을 선택함의 기준이 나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느냐. 이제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내 안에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누가 사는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